과연 팔자팀 몇 골을 더 집어넣을 수 있을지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오, 다시.
네, 슬쩍 적재에게 패스해보는 서동환
오, 이장원.
어, 덩치 봐.
전찬세 선수. 예.
어, 쟤 야, 얍삽해.
다시 골아웃 됐고요. 네, 신재평.
아,
아, 네.
우와, 되게 잘 찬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게 뭐 하는 짓입니까?
뭔 짓이었습니까?
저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었죠?
왜 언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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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머리를 손으로 밀었죠? 네, 하지만 뭐 주심의 경고가 없었기 때문에 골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냥 멀리 차, 멀리.
잘했다!
오, 저기 반칙해요. 저기 반칙해요.
아, 아.
유희열 선수가 아주 손이 더럽네요. <laughs> 무조건 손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축구를 손으로 하고 있어요.
현석아! 현석아!
저희 선수 교체하고 싶은데요.
아, 네, 하시면 돼요.
네. 저희 대표님 이러다 죽으실 것 같아요.
나 죽을 것 같아. 나 죽을 것 같아. 나 죽을 것 같아. 나 바꿔줘.
<laughs> 서로 서로 들어가고 싶어.
아, 형!
예, 이장원 선수 죽을 것 같다고.
희열아, 안 돼. 죽을 것 같아. 야, 시간 벌자, 시간.
진짜 하세요. 빠르게 진행할게요.
네. 네.
이러시면 경고, 경고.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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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카.
왜요, 왜요, 제가.
네, 감독에게 옐로우 카드가 주어졌습니다. 지금 루시드폴 감독. 선수 교체가 됐습니다. 지금 그래서 강현석 매니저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유희열 선수와 교체가 됐죠. 아,
네, 역시 대표 이래서 하는 거군요.
맞아요.
현성아, 현석이만 믿어.
스트라이커다. 스트라이커다.
현석이한테 줘, 현석이.
들어가서 넣어. 그냥 들어가서 넣어.
오, 축구 선수 출신.
네, 강현석 선수.
오, 오, 역시.
네, 역시 드리블, 역시 드리블이 됩니다. 드리블이 됩니다.
아! 안 돼, 안 돼! 와, 씨!
네, 네. 아,
야, 이 잘난 척하지 마!
아.
야, 이 잘난 척하지 마!
야이야가 나왔습니다.
야, 정말 입이 정말 더럽네요, 유희열 선수.
입도 더럽고 손도 더럽고 정말 예.
와, 저 사람은 정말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장원이랑 동환이 수비 봐.
아, 네.
서동환 안 뛰고 뭐해? 현석이랑 적재 공격해, 둘이 여기서.
아, 바꾸는 거야?
자기 감독인 줄 알고 있어요.
형 들어가? 어, 감사해요.
야!
다시 또 들어갔나요?
동환아.
<laughs> 자기가 진두지휘를 해야 돼서
손으로 줘. 굴려줘.
어,
너 가운데 들어가. 나한테 줘.
저렇게 이기고 싶을까요? <laughs> 유희열 선수.
네. 대표로서의 어떤 자존심이 걸린 어, 그런 경기가 아닐까.
어, 안 돼, 안 돼.
네, 강현석 선수. 네, 강현석 선수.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네, 네, 네.
와.
아, 적재, 적재.
오, 수비가 아주 탄탄하네요.
네, 수비가
어.
어, 무서웠어.
틈을 주질 않고 있어요. 유희열 선수 지금 뭐 하는 거죠? 혼자 슬로우 모션이 걸린 듯한.
손을,
아이씨.
손을, 손을 왜 자꾸 씁니까?
네, 다시 한번 강현석, 강현석, 골인, 석, 강현석, 골인.
오, 슛! 골이! 오, 슛! 골이! 골이, 오, 역시.
역시 예, 유일한 유일한 선수 출신답게.
강현석. 확실히 다르네요.